마태복음 15장 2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자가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예수님은 베다니에서 자신에게 간청하기 위하여 소리치며 따라온 가나안 여인을 개와 같이 비유하였습니다. 이런 의아한 예수님의 비유에서 이 여인은 예수님의 풍성하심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얻을 수 있다면 개의 주장을 왜 하지 못하겠는가 라는 반문을 하듯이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위대한 믿음과 절실한 신뢰로 비참함 속에 있으면서도 자존심과 특권만을 내세우는 지도자들과 제자들을 교훈하시고자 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행동에 영향을 끼치는 민족적, 신앙적 편견이나 교만이 없었기 때문에 즉시 예수를 구주로, 그리고 자기에게 구하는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분으로 이토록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풍성한 주인의 상에 참여할 수 있는 한 마리의 개가 되는 특권을 얻을 수 있다면 그녀는 개로서의 취급을 기꺼이 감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자존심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앞에서 주장할 필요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어떤 모습들입니까? 편견과 교만이 없는 믿음으로 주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지혜로운 신앙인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신앙이 주님 앞에 그 무엇도 두지 않는 지혜로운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